어.
네, 열네 개 부처 장관이 저게 위원입니다.
아, 그래요?
장관이 위원.
예, 예.
아, 그래요?
그 위에 위원장입니다. 우리는 보통 장관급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장관급보다 높은 거죠.
에? 그 장관급이라고 하던데?
어.
장관들이 위원장이니, 위원이니까.
아, 예산이 얼만데요?
예산은 한 칠조 가까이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에? 달래기용 인사처럼 언론에선 다루던데?
아이, 그 모르고 하시는 이야기예요. 그 대통령 직속위원회가 대부분 이제 행정위원회와 어, 자문위원회로 나누는데요.
응?
행정위원회는 우리 아는 게 아까 이야기했던 뭐 권익위원회, 인권위원회 이런 행정위원회, 자문위원회는 보통은 자문위원회인데 예산이 있어요. 왜 그러냐면은 국가균형발전 특별법에 의해 가지고 국가균형발전 특별회계라는 특별 예산이 따로 만들어져 있어요.
와.
그래서 이제 그걸 쓸 수 있고 하는 게 이제 혁신도시 만들고 뭐 이런 일들을 하는데 열네 개 부처 장관이 들어있다는 것은요, 정부 속에 또 작은 정부라는 뜻이에요.
오. 네. 와.
저거 위원장 한번 하면은 어, 대한민국 돌아가는 그의 작은, 작은 모델로서 한번 경험을 다 하게 되는 겁니다.
아. 대통령 연습하는 거예요?
맞습니다. 네. 엄청난.